보스 몬스터 8만원, 중고 8만원입니다. 자, G4560 데스크탑 CPU, 128기가 SSD, 8기가 메모리 DDR4, 15.1인치인가? 15.1인치. 자, HP 하이엔드 라인인 Envy. 야, 디자인을 비교를 해보니 Envy 할만하네요. 보스 몬스터 플라스틱 덩어리, 보스 몬스터 게임용 gaming 노트북 비교를 해봤을 적에 Envy 할만하다. HP 노트북 마그네슘 합금 알루미늄 바디. 자, HP. 자, 여기 뭐 또 이상한 거 사운드 AMD A10 역시 15.15인치. 자, 그렇죠. 비츠 오디오, 비츠 오디오.
스피커가 근데 약해요. 자, 아무튼 요놈은 5만원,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1테라 하드가 들어가 있고요. DDR3 저전력 8GB. 얘는 8만원, 왼쪽은 8만원, 보스 몬스터. 1050 Ti가 들어가 있는데, 자, 외장 1050 Ti는 현재 사망한 상태입니다. 자, 짐작컨대, 자, 열풍기를 하나 사서 지지면, 뭐 그래픽카드든 메모리든 한 250도로 한 2분 정도 지지면은 되살아날 가능성은 반반이라고 봅니다. 나중에 한번 열풍기로 지져볼 생각입니다. 자, 살아나면 대박이죠. 1050 Ti 내장 gaming 그래픽 카드가 내장된 보스 몬스터. 나중에 한번 지져볼 요량이고요. 자, HP Envy 15인치. <clears throat> 얘가 CPU가 뭐더라? A10이죠. 아, 예, A10이죠. A10. AMD A10. 자, 그래서 45나노 공정에 AMD A10. 이름도 멋지잖아요. CPU가 A10. 자, 거의 뭐 이름에 반해가지고 또 집어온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45나노가 아니고 32나노. 자, L1 캐시가 이렇게 돼 있고요. L1, L2 캐시가 있고, 이게 4코어 4thread. 예. 자, 아무튼 간에 아답터까지 다 포함된, 자, 8만원, 5만원짜리 캐럿 당근마켓에서, 예, 데려온 고물 컴퓨터들. 자, 이게 바로 당근마켓의 폐해죠, 폐해. <laughs> 자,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당근마켓 하루 종일 자꾸 쳐다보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아닌데도 자꾸 사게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자, 조심하시고, 자, 생각하고 또 생각을 해서 꼭 필요한 게 아니면, 자, 스킵하는, 자, 그런 생활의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